지금 다운로드 받으세요.
여전히 그 카리스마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.
네.
높은 경쟁률을 뚫고 올라온 소년들인 만큼 정말 다들 개성도 다양하고 그리고 매력이 정말 넘치는 그런 친구들입니다.
자, 2016년 우리가 사랑할 소년들 소년24.
소년 24. 네, 일단 마음은 부모 같은 마음이고요. <laughs> 그만큼 정말 이걸 소년 입사를 시작하면서 아끼는 마음이 커지더라고요. 저희가 사실 현존하는 지금 또 아이돌 그룹 신화의 멤버고, 그리고 신화를 또 오랜 시간 동안 하면서 말 그대로 저희의 노하우를 지금 새로 생긴 이 소년 입사의 유닛들한테 어떤 그런 노하우들을 녹이면서 그런 것들을 배워가면서 습득하면서 그런 팀들을 잘 나아갈 수 있게끔 저희가 이끌어주는 그런 조력자 역할을 담당을 하게 되었습니다.
일단 아까 친구들이 처음에 무대하기 전에 이제 등장을 하는 모습에서 굉장히 소름이 돋았어요. 그래서 그와 동시에 또 이 친구들 얼마나 긴장을 하고 있을까 하는 또 생각도 했는데 딱 저희 데뷔했을 때 생각도 많이 나고, 어쨌든 방송이 끝난 뒤에도 저는 사실 지속적으로도 이 친구들에게 관심도 기울이고 계속적인 조언도 해줄 그런 예정이에요. 그래서 그 이후에 있을 공연도 이 친구들이 정말 무사히 잘 치러내길 바라는 마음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소년 입사에서 정말 저희 신화처럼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아이돌이 나오길 바랍니다.